쓰레기야, 카지야, 태소 됐지.
자, 가야 되거든?
인중?
아빠 가봐. 지금 눈 위치가 이만큼. 이만큼.
어?
이만큼.
너? 응, 대신에
아빠 평가하는 거야, 지금? 그렇지.
내 거야.
까칠하지, 까칠해.
호또이뉴.
진짜 트익이 될 거야?
응.
아, 내 핸드폰 줘봐.
야야야야. 나도 알고 싶어. 나도. 누구? 나도 싶어. 됐지.
엄마 봐봐.
제발. 아, 노래같이 하고 싶어, 그냥.
노란색 까투리?
아, 무더우니까 다른 거. 이게 해. 됐다.
둘이야.
어?
내 이름 뭐야?
빼줘.
맞지? 늑대 어딨어? 둘이야.
이거, 여기에도 밖에
둘이야. 너가 늑대가 있는지 보고 와. 출동! 조심조심 갔다 가야 돼. 잡히면 안 돼. 자, 출동한다, 탐험선.
소개해줄게. 요 타마샤.
탐험선자.
니 타마샤.
어, 둘이 어디 갔어?
에.
트윅, 둘이 없어졌어. 둘이 어디 갔어?
빼용.
야, 둘이야!
엄마도 있다. 엄마도 있다. 찾아요. 엄마.
응. 나 엄마 아닌데?
가지. 그리고 까지.
아, 나 카지야.
가지.